안녕하세요. 음, 죄송해요. 오늘 어, 브이라이브를 고향에 와서 어, 오랜만에 하는데 이 식사 시간이 약간 좀 delay가 돼가지고 그 한정식을 먹으러 왔거든요. 근데 아, 이거 음식이 되게 천천히 나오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살짝, 네, 보실래요? 자, 카메라를 한번 돌려서 한정식을, 네, 지금 이렇게 먹고 있었어요. 자, 네, 음, 오랜만에 브이라이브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 드립니다. 어, 안녕하셨는지요, 여러분들? 잘 지냈어요? 저는 이제 오늘 그 공주시 그리고 백제문화제 홍보대사 위촉식이 있어서 공주까지 내려왔는데 오랜만에 음, 고향 오니까 어떤 기분이냐면요. 어, 사실 너무 좋은데 오면서 차 안에서 잠들어가지고 아무것도 보질 못했어요. 근데 이따가 천천히 음, 공주시에 또 어, 아주 재미있고 추억이 깃들어져 있는 곳이 있답니다. 거기를 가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조금 해드리고 싶어요. 음. 네, 아, 공주 시민분이 계시네요 또. 공주가 되게 예뻐요. 정말로. 그 금강 그 다리가 있는 쪽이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음, 저는 그, 어, 굉장히 음, 좋아하는 동네가 한 군데 있는데 그 중동하고 웅진동을 굉장히 좋아해요. 웅진동이 아, 참 어, 추억이 굉장히 많은 동네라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음, 공주에서 가장 맛있는 집. 어, 지금 저희 제가 음, 여기서 그 으뜸이라는 한정식 집이 있어요. 음, 가게 이름이 으뜸 맞나? 근데 공주 맛집이라고 하면 치면은 바로 나오는, 네. 그 무슨 한식대첩이라는 방송이 있었잖아요. 거기서 전국 삼, 오 위 하셨던? 아, 삼 위를 하신 집이래요. 아, 여기구나. 이름이 짠. 네, 이런 곳이라고 하네요. 맛있었어요. <coughs> 참, <coughs> 아, 살에. <coughs> 참, 저 머리 염색했어요. 전에 되게 노란 머리였는데. 아, 아 맛있다. 아, 저는 천천히 한번 이동을 여러분들께 한번 좋은 곳을 소개를 시켜드려야 되니까. 으쌰, 으쌰. 음, 어, 이 가게가 굉장히 커요. 저는 이 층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잘 들리나요? 안녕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아, 어우, 반가워요.
잘 먹었습니다.
사진 하나만 해주면 안 돼요?
네.
하나.
주세요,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 장 해주세요. <laughs> 바쁘시더라도 <laughs> 팬이 너무 많이 갖고.
촬영 드릴게요.
삼촌, 나 종이 한 장만 줘.
여 있어.
한, 한 장만 줘.
바쁜데 아니 사진 촬영은 안 될까요?
하나만.
한 장만.
안 돼, 방송 중이라.
이름 아, 뭐라고 해드려야 되죠?
여기는 원진 노기순 청국장.
원진 노기순 자, 네.
청국장. 예, 여 뒤에
하나만.
이름 불러.
다영이, 이다영. 네, 이다영.
다영 씨요.
네. 와, 우리 딸 겁나 좋아하겠다.
사랑한다 해주세요. <laughs>
<laughs> 와,
근데 그래도 한 장만 해주세요. 소원이래, 우리 손녀딸이. 아연이, 아, 이따가.
감사합니다.
여기 아연이, 아연이. 신아연. 응, 아연이. 팬이에요. 막 아주.
아, 진짜.
방에 다, 방에 다 해, 옷, 저기야. 그림 다 있어. 사랑한다고 써주세요. 중학교 일 학년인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잠깐만.
촬영 끝나고 사진 촬영 한번 해주세요, 한 장만.
아, 네.
촬영 중이래, 촬영 중.
네.
일단 거기까지는 어디, 일단 걸어서 가도 되는 거리잖아요.
네, 걸어서 이쪽으로.
어, 잠깐만. 어, 각도가. 어, 날씨가 굉장히 굉장히 좋아요.
자, 이 좋은 날씨에 어, 어, 여행 오신 분들도 되게 많이 보이세요. 아, 너무 오랜만이다 이 동네. 와, 진짜 오랜만이다. 아, 저기 한강을 너무, 아니 한강이 한다. 금강을 너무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쉽다. 어, 보시면요, 어, 저렇게 지금 관광차들, 예, 고속버스들이 이렇게 와 있어요. 정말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산성공원이에요. 산성공원. 아, 이 산성이 참, 제가 어렸을 때 아주 많이 놀러 왔습니다. 아, 너무 설레. 오랜만에 고향에 온 느낌은, 아, 정말, 아, 너무, 그러니까 너무 설레고 벅차네요, 되게. 아마 아직 여기에 살고 있는 뭐 고향 친구들도 많이 있을 텐데 오늘은 시간이 빠듯해서 친구들 못 만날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하네요. 어, 외국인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자, 네. 아, 이렇게 외국인 관광객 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시고, 아, 이 저 안에 들어가면요, 정말 재미있고 되게 아름다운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나중에 한번 꼭 가보시길 바랍니다. 자, 어, 브이라이브이기 때문에 제가 너무 긴 시간은 못하지만, 어, 제가 다녔던 초등학교 근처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자, 아니다, 내가 앞에 타는 게 낫겠다. 아, 이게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자, 아샤, 아샤, 아샤.
벨트 매주세요.
네. 안전벨트를 매고. 자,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아, 여기가 음, 웅진동 근처예요, 바로.
우진동 근처고, 어, 아마 공주는 그래도 차가 많이 안 막히는 도시라서, 어, 금방 갈 거예요. 어렸을 땐 다 걸어 다녔거든요. 거의 버스를 탈 일도 별로 없었고 다 걸어서 이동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아, 제가 이제 가는 길을 좀 보여드릴까? 야, 진짜 옛날 생각난다. 제가 예전에 미용 학원을 다녀가지고 미용을 배웠었어요. 근데 그 미용 학원이 있었던 건물이 바로 여기예요. 여기 삼 층, 삼 층이었나? 네, 이 건물에 미용학원이 있었어요. 지금 없어졌네요. 자, 이제 여기, 여기부터가 이제 시내입니다. <laughs> 공주 시내고요. 조금 전, 아, 여기 조금 전에, 어, 오른쪽 골목으로 들어갔었으면 시장이 나오는데요. 중동시장, 아, 교동시장인가? 아, 나오는데, 아, 그곳에서 음, 바-, 옛날에 밥도 굉장히 많이 먹고 엄마 따라가서 시, 그 시장도 많이 보고 그랬었던, 어, 여기네요. 공주 산성시장이네요. 아, 여기도 꼭 여러분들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옛날하고 많이 다르게 길이, 어, 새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굉장히 구경하기 쉽게, 어, 변화가 생겼네요. 아, 시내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 아마 그 아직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그 시내 그 딱 사거리에 그 조그만한 되게 굉장히 오래된 레스토랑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서울로 이제 독립을 한 되게 그 나이가 좀 있었던 큰 누나가 어, 오랜만에 공주에 와서 항상 사주던 게 그 레스토랑에서 팔던 함박 스테이크였는데, 저는 그 함박 스테이크보다 그 함박 스테이크가 나오기 전에 그 노란 스프에다가 그 하얀 쌀밥이 같이 나왔는데, 어, 그게 어렸을 때 너무 맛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아, 자, 저쪽인가?
아, 이 정말 오래된, 없어졌네요. 네, 너무 오래됐네요. 그렇죠. 이십 년이 넘었으니까 네, 당연히 없어졌겠죠. 자, 어, 벌써, 어, 보시면요. 벌써 조금 있으면 저희 초등학교가 있는, 초등학교가 시내 한복판에 있었어요. 그래서, 어, 학생들이 굉장히 편리해 했던 아주 좋은 적절한 위치에, 어, 학교가 있었는데, 아이고, 네, 지나가세요. 아, 와, 와, 저 롯데리아는 아직도 저, 저기 있구나. 와, 와, 진짜, 와, 아직도 되게 그대로 있는 게 있네. 어이, 너, 은행도 여기 그대로 있고, 여기 좌회전하면은 그거잖아. 학교잖아, 그지?
네, 바로 왼쪽에.
자, 저기서 길을 건너서, 어, 우리 후배들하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나눠볼 거예요. 우리 후배들이 잘 지내는지. 어, 우리 후배들이라고 해봤자 엄청 후배겠죠? 나이가? 으쌰, 으쌰, 으쌰. 아, 근데 어떻게? 아, 근데 저 애들은 나를 모를 텐데. 어, 애들, 그 학생들이 지금 이제 딱 하교를 하고 있는, 네, 시간이에요. 네. 어, 근데 자, 아니 초딩 뭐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좀 무시하시는 거예요? 다 그, 다 그 나이 때만의 또 감성이 있었고 생각이 다 있었잖아요. 어, 자, 보시면, 어, 어, 야구부가 아직도 공주 중동초등학교의 제 선배님이 박찬호 선배님이에요. 자, 혹시나 모를, 어, 아, 학교가 이렇게 작았나? 어렸을 때 엄청 컸거든, 학교가. 안녕. 안녕. 형 누군지 알아? 몰라.
누구신데요?
형, 형 여기 학교 나왔어. 형 여기 학교 나왔다고.
그지? 하고
몇 살이에요? 몇 살이에요? 사 학년이 몇 살이지?
와, 이거 어이없다.
열한 살? 열한 살?
여, 열한 살 후배님들은 저를 모르나 봐요.
몰라. 뭐야?
어?
누구야? 야, 누구야?
어, 연예인인데.
누구야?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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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민아,
누구일 것 같아요?
누구세요?
몰라요. 어제 연예인인 것 같아요.
누구세요? 모르는
연예인.
저 여기 선배님이에요.
닌겐.
여기 선배예요, 선배.
누구세요?
학교 선배.
근데요? 어? 뭐 하는 사람이에요? 유튜버예요?
유튜버니. <laughs>
누구세요?
유튜버제. 아,
유튜버네.
예,
유튜버네.
디제이 아니에요?
형이 미안해.
뭐 하는
형,
디제이 아니에요?
사람이에요?
형이,
연예인이에요?
연예인?
디제이?
형, 그치, 연예인이지.
봐봐, 연예인이야.
어떻게 보면.
티비에서 봤어. 티비에서 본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연예인이지.
사진 한 장만 이름
오, 한번 사진 찍어야겠다.
이름 뭐예요?
뭐예요? 이름 뭐예요?
사진?
사진 한 번만 찍읍시다.
이름 뭐예요? 어, 사진 찍어주세요. 이름 뭐예요?
누군지 모르면서 사진을 왜 찍어요?
어, 연예인이면 멋있을 것 같아요.
몰라요. 엄마한테 물어보면 돼요.
와, 애들 핸드폰을 다 가지고 있어.
V 하세요. V. V V
와,
모르니까 물어보는 거죠.
V.
핸드폰을 다 가지고 있어.
안 돼요. 찍지 마세요.
디제이 모르니까 아니야?
V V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자,
하세요.
찍어.
너네 이거 다 나가고 있는 거야, 방송?
빨리. 아, 알아요.
진짜요?
알,
V 해주세요.
아,
한 번만.
다 알고 있어?
이거 뭔 방송인데요?
한 번만 V 해주세요.
아! 왜 왔어요, 근데?
선생님
<laughs> 자, 나중에 이거를 어, 캡처를 하면 돼요.
실시간이네. 왜 왔지 근데? 아까 뭔가 했는데. 뭐라?
알았죠?
뭐라고 치면 나와? 여기 뭐라고 치면?
이름 뭐예요? 이름 뭐예요?
자, 하나, 둘, 셋.
여기 학교 나왔어.
이름 뭐예요?
그래, 여기 학교 나왔어.
누구예요?
이름
어, 사진.
김재중이야.
사진을 찍어봅시다.
집에서 뭐 하기도 하고 아니.
김재중.
비제이세요?
우리 뭐해?
나 비제이니. <laughs> 어, 직업은 따로 있어. 나중에 검색해봐요. <laughs> 네, 우리 선배님.
가수예요?
아, 아줌마 기억하겠어?
네. 네, 아, 네.
이름이 뭐라고요?
어?
저를 기억하세요?
기억하겠지? 아니, 김재중 여기 아줌마 문구 문구사잖아. 문구사 문방구. 어, 티비에서 본 것 같은데.
어, 나 너무 옛날이라 기억이 안 나.
몇 살이에요?
저 지금,
나 여기 초등학교 다녔어요.
몇 살이에요?
아줌마.
몇 살이에요?
몰라, 나이는 몰라.
어, 지금 그냥 삼십 대예요.
아, 우리 누나보다 많네.
<laughs> 아, 반가워.
어리네. 이름이 뭐예요?
오케이, 김재중이에요.
와, 가수다!
와, 어머, 웃긴 건, 와, 저 거의, 거의 이십 몇 년이 된, <laughs> 이십 몇 년이 된 그
아, 연예인이다.
문방구가 아직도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한 것 같고요.
근데 여기 왜 온 거야, 근데?
여기 왜 왔니? <laughs> 네, 추억을 그리러 왔어요.
방송을 한 거야? 뭐야 이거?
어, 그리고 제가 좀 이따가 가려고 하는 공주시청이, 어, 여기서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또 있습니다. 아, 굉장히 재미있네요. <laughs>
팔삼이칠이랑 칠팔칠삼이요.
근데 지금 오늘, 오늘은 길거리에 굉장히, 어, 사람들이, 아니 시민분들이 안 계시네요.
아, 네, 칠팔칠삼이요. 네네.
와, 저 국민도서관, 저 서점이 아직도 여기 있구나.
정말 너무너무 오랜만인데 한결같이 변하지 않은 곳이 너무 많으니까 어, 기분이 진짜. 자, 이제 제가 조금 걸었는데 제가 나온 중학교가 이제 곧 나옵니다. 근데 제가 어, 학교 측에다가 사전에 어, 말씀을 드리지 못한 관계로 어, 학교 안까지는 제가 들어갈 수는 없지만 어, 제가 학교를 다닐 때 항상 건넜던 조그마한 어, 다리가 하나 있어요. 어, 천을 건넜었어야 되는데, 와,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바뀐 거야, 여기는? 와, 제가 사 대, 공주 사 대 부중을 나왔는데요. 어, 학교가 굉장히 컸어요. 잠깐만, 와, 아니 왜 천이 이렇게 좋게 바뀐 거야? 자, 보십니까? 이곳입니다. 자, 이렇게 다리부터 보시면요. 제가 항상 이렇게 건넜던, 네, 다리예요. 다리도 굉장히 예뻐졌고요. 저쪽 멀리 보이는 건물 잘 안 보이시죠? 저쪽이 학교고, 이렇게 천이 아주 예쁘게, 네, 어우, 저 카, 예쁜 카페도 있고요. 어, 참 좋아, 정말 나날이 이렇게 좋아지네요. 신기하게. 내가 다닐 때는 이게 없었는데 참 아쉽네요. 어렸을 때 그래도 우리의 감성이 있었으니까. <laughs> 저 애기들이 왜 여기까지 쫓아왔었어? <laughs> 누군지 모른다며. 조금만 걸어봐도 되나? 응. 아, 와, 원래 여기에 오락실이 있었는데. 어? 어? 잠깐만. 안녕. 안녕. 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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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좀 해. 안녕. 야, 여기 좀 봐봐. 여기, 여기. 여기 좀 봐봐. 그 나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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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얘 정말 자세가 예술이구나. 그래, 나는 가던 길 갈게. <laughs> 아휴. 와, 정말 예. 어, 제가 요즘에 고양이들한테 무시를 많이 당해요. 일본에서도 그렇고. 아, 고향에 와서도 이렇게 고양이한테 무시를 당하네요. 아, 참. 야. 어, 좋아요. 어. 네. 학교 앞에 정말 이렇게 뭐 이렇게 많네요. 뭐 그 그림을 파는 뭐 갤러리부터 해가지고 되게 예쁜 곳이 많이 생겼네요. 아, 그냥 좋다. 그냥 걷기만 해도. 아, 공기가 이렇게 다른가? 그냥 공기가, 공기 자체가 다르네요. 아, 뭔가 어, 되게 좋은 공기 마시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미세먼지 오늘 괜찮나?
나쁩니다.
어?
미세먼지 나쁩니다.
미세먼지 나쁨이래? 아, 기분 탓인가 봐요. <laughs> 아, 근데 아, 실제로 되게 좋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아유. 시민분들이 이렇게, 아, 참. 와, 학교다. 학교가 아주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아, 우리 모교입니다. 으쌰. 여기가 제가 나온 학교예요. 보이십니까? 자, 송산리 고분군 그리고 공산성, 어, 유네스코 세계유산입니다. 정말 좋은 건 세계에 널리 알려야 되겠죠? 우리 학교고요. 제, 제 모교입니다. 굉장히 아름답죠? 자, 어, 차들이 좀 많이 있네요. 어, 아, 왜, 눈, 눈에 뭐가 들어가는지 눈물이 나려고 하네요. 아, 이렇게 제 초등학교랑 중학교까지 한번 와봤고요. 음, 아주 조금이지만 잠시 걷는 것만으로도 약간 추억을 회상하게 되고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어, 여러분들도 나중에 시간 되시면요, 공주에 오셔서 뭔가 도시와 자연의 조화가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에요. 그리고 유네스코 세계유산이 잘 아름답게 보존되어 있는 곳이니까 여러분들 어, 많이 관광으로 아니면 가벼운 마음으로 서울에서 두 시간도 안 걸리니까요. 서울에 계신 분들도 그리고 지방에 계신 분들도 많이 오셔서 아름다움을 눈에 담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따가 저는 이제 위촉식을 하러 이제 곧 이동을 해야 하니까 어, 나중에 다시 인사를 따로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 너무 반가웠고 나중에 또 브이앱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금방 만나요. 안녕.